제가 지난 라이브에서도 미국 경기 침체 우려는 과하다 아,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에 어, 증거를 몇 개 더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실물 경제 자체가 어, 나쁘지가 않습니다. 물론 우려감은 많은데 그 실물 경제를 보여주는 지표들에서 이렇다 할 경고등이 들어오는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여기 제 강의에서도 자주 나오는 게 컨퍼런스 보드에 어, 소비자 신뢰 지수가 있고 미시건 대학의 어, 소비자 심리 지수가 지수 어, 어감이 다른데 심리 지수 말 그대로 심리입니다. 여기에는 뭐가 관련된 거예요? 소비나 그러니까 지금 재정 상태, 어, 너 통장에 얼마 있어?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게 이제 무게감을 많이 두고 있는 게 미시건 대학의 소비자 심리 지수고, 컨퍼런스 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실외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어떤 느낌이냐면 너의 일자리는 괜찮아? 이거예요. 물론 내가 지금 당장의 잔고는 앵꼬가 나고 돈, 생각지도 않았던 돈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재정적으로는 힘들지만 내가 고용, 어, 일자리가 나쁘지 않고 어, 그 일자리가 튼튼하다면 아, 그래도 이 시기를 지나갈 거야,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 컨퍼런스 보드 같은 경우는 고용을 더 중요, 중요하게 여겨서 이걸 또 신뢰지수라고 해요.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신뢰? 뭐 이런 느낌이라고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 두 개의 조합을 어떻게 이용하느냐 보면 미국이란 나라는 다들 아시겠지만 제조업 비율은 십 퍼센트 전후밖에 안 되고요. 아, 다 서비스업입니다. 서비스업이라는 건 이제 사람들을 만나고 먹고 저, 놀고 즐기고 뭐 이런, 이런 것들인 것이죠. 그러면 그 서비스업이 유지가 되려면 사람들이 돈을 어, 계속 써줘야 되는 것이고, 돈을 쓰려고 하면 당연히 고용이 제일 중요하죠. 고용이 제일 중요합니다. 물론 뭐 물가가 올라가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물가가 올라가는 건 내가 먹고 사는 게 좀 힘들어지는 것이지, 고용에서 문제가 발생하면 죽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차원이 다르다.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재정 상황은 미시건 대학의 어, 심리지수를 보시고, 미국인들의 고용 상황은 컨퍼런스 보드의 신뢰지수를 보시면 되는데, 그러면 미국이 진짜 경기 침체에 들어갈 때는 주로 어떤 게 더 급락을 할까요? 답을 띄워놓고 물어보고 있어요. 답을 띄워놓고. 보시면은 그 회색이 음영 지역이 경기 침체 지역이잖아요. 어. 그때 낙폭이 큰 게 초록색이죠. 얘가 어, 푹푹 빠지면 경기 침체가 옵니다. 코로나 때도 마찬가지고 금융위기 때도 마찬가지고요. 닷컴 버블 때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뭐 구십 년 초반에 팔십 년 볼커 때도 마찬가지고 낙폭이 크죠. 생각해 보시면 문제가 생기면 침체가 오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고용에 문제가 없는데 돈의 문제는 생길 수는 있지만 고용의 문제가 생기면 돈 문제는 거의 대부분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다 얘가 무너지면 경기 침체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보면 되겠죠. 근데 지금 많이 떨어진 거는, 많이 떨어졌다가 지금 반등하고 있는 건 미시건 심리지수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코로나 때 열심히 열심히 써가지고 돈이 한동안 없다가 이제 좀 돌아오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럼 고용은 어때요? 고용은? 예, 물론 코로나 빨이 있었고 요거 좀 지우면 고용은 오히려 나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잘리진 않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직장을 그대로 갖고 있고 미국의 부동산과 증시가 버티고 있으면 급여는 올라가지 않아도 나의 재산이 올라가니까 돈을 저축률을 낮춰가면서 버는 족족 다 쓰면서 경제가 유지된다 라는 게 제가 지난주에 설명을 드렸는데 거기서도 발견이 되는 겁니다. 보통은 조금씩 따로 움직이다가 두 개가 같이, 같이 쭉쭉 빠지면, 그런데 같이 빠지는데 컨퍼런스가 더 많이 빠르게 빠지면 경기 침체다. 뭐 당연하죠. 잘리는 거니까. 근데 지금은 반응이 없다. 반응이 없, 반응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뭐 작은 레스토랑이나 작은 기업이나 중, 중소기업도 아니고 소기업과 어, 자영업자들한테 늘 설문하는데 일단 그게 그 결과가 이겁니다. 물론 좀 둔환되고 있어요. 어, 둔환되고 있는데 예전 그 뭐 같은 이런 급락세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때는 왜 이렇게 올라가는지 모르겠는데, 예, 그 이후로 이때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쭉 올라갔다가 그 이후로 계속 내려가고 코로나 때 쭉 빠졌다가 쭉 다시 올라온 이후로 인플레이션 때문에 계속 빠졌다가 최근에는 옆으로 좀 기고 있습니다. 아, 기고 있고, 그리고 한동안 반등을 하다가 약간 요즘 둔화가 돼서 좀 내려온 건데, 그것도 뭐 사람을 뽑는다든지 아니면 좀 재고가 얼마나 쌓여있는지 아니면 새로운 설비 투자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보수적인 관점 때문에 좀 빠진 것이지, 중요한 건 매출 그 자체 아니겠습니까? 업황이 어떻습니까? 아니면은 지금 운전자금을 굴리는 데 있어가지고 금융적으로 굉장히 좀 힘드신가요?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 별로 증가하지 않고 있어요. 그 어려움이 증가하지 않고 있다고 어, 결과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고, 어, 유지되고 있고 돈은 어, 통장에 현금 별로 없지만 그래도 주식이나 부동산으로 버티고 있고, 사람들이 그래도 번 돈을 다 쓰고 있으니까 자영업자나 내수도 버티고 있다. 그러면은 이게 침체냐라고 보기에는 음, 너무 엄살이 심하다. 아, 너무 엄살이 심하다는 것이고, 그리고 또 연준이 이거보다도 더 강하게 이 정도는 아주 좋은 거니까 인하를 늦추겠다라고도 하고 있지 않잖아요. 어쨌든 빅 스텝도 밟았잖아. 그러면 뭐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 일단은 경제 지표를 봐도 뭐 일자리가 구하기 어렵다. 어, 좀 전에 제가 그 톡방에도 설명을 드렸는데 고용 지표 나왔죠. 뭐 신규 실업수당 신청 건수하고 연속 실업. 그러면 신규 실업 새로이 잘린 사람들이 실업수당을 신청한 거니까 이게 예상치를 넘어가면 아, 기업들이 사람들을 해고하든지 고용을 줄이고 있구나 라고 보면 되고, 연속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이제 새로운 직장을 이제 구하지 못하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이라고 봐야 되는데, 그러면 지금은 오늘 발표는 신규는 예상보다 줄고 연속은 예상보다 조금 높아요. 그러면 이게 기업 해고가 늘어나서가 아니라 기업들이 이제 구인이 늘어났기 때문에 연속으로 실업 수당을 청구하는 사람들은 좀 늘어났는데 그렇다고 잘리진 않으니 신규 신청자는 별로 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차피 고용시장이 둔화가 된다면 이런 시나리오가 더 좋거든요. 가장 나쁜 시나리오가 뭐겠습니까? 연속보다 신규가 빠르게 느는 거죠. 그 사람들이 또 연속으로 넘어가고. 그럼 뭐겠습니까? 최근에 사람들이 잘리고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잘리진 않는데 예전처럼 직장 구하기가 그렇게 쉽진 않다. 아, 아. 구인 수요가 좀 줄었다 라고 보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구인 수요가 줄었다 하더라도 정말 일자리가 구, 구하기 어려울 정도의 그 정도, 그것도 아니다. 그러면 실질 소득하고 소비 지출이 뭐 적당 수준을 약간 둔화라고 해도 뭐 심지어는 완만하게 증가하는 지표도 나오고 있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과연 침체로 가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의문이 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보통 어떻게 됩니까? 어, 주가는 걱정의 벽을 타고 오른다. 지금 계속 걱정은 하고 있어요. 지금도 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를 하고 있는 사람 꽤 많습니다. 아, 근데 지금 디테일하게 주마다 발표되는 거, 이런 것들, 빈도수가 높은 경제지표 최신 데이터를 보면 걱정보다는 조금 엄살에 가까운 것 같은데 그래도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다. 어, 차라리 이럴 때 의외로 오른다. 아, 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 고민되는 거는 하나 고민되는 건 서비스업은 버티고 있는데 제조업이 빨리 돌아오질 않고 있죠. 어, 제조업이 돌아오지 않고 있는 첫 번째 이유 중에 하나가 또 뭐겠습니까? 미국 대선이 끝나고 나서 결과를 보고 뭔가 프로젝트를 하겠다는 기업들이 많아서 지금 약간 홀드돼 있다. 그래서 경기 침체가 아니라 경기 지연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것들도 음, 홀드가 계속되다 보니까 그 사이에 그래도 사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재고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보통 재고가 많이 쌓이면 이 재고를 소진하기 위해서 신규 발주를 안 내잖아요. 그러면 우리 같은 뭔가 발주를 받아야 그래야 수출할 수 있는 나라나 기업들은 굉장히 힘들어져요. 재고가 많이 쌓이면. 그래서 지금 재고가 소진된 다음에, 예, 그러면 경기하고 무관하게 재고가 넘었기 때문에 좀 채워둬야 된다. 이걸 재고 restocking이라고 하는데 그게 나오면 어, 경기가 그렇게 좋지 않아도 우리 같은 기업, 국가나 지수는 좀 좋을 수 있는데 일단 그러려고 하면 재고가 많이 소진이 됐느냐. 근데 제법 많이 소진이 된 것 같습니다. 상당 부분 이제 과, 어, 쌓여 있었던 제도, 재고는 소진이 된 것 같아요. 왜, 뭐, 뭐 어렵게 설명할 것도 없이 신규 발주를 좀 늦추고 있잖아요. 아이에스엠 어, 리포트에 보면 신규 발주를 늦췄으니까 재고를 소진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빨리 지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자동차를 제외하고는 그 실질적인 보통 사람들이 차 같은 큰 거 말고 일반적인 소비에서 쓰이는 내구재나 이런 것들은 이제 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줄어들기 시작하다가, 그리고 이십삼 년 일월 때는 의외로 지디피가 높게 나왔잖아요. 그때 소비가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그때 소진이 거의 다 됐고요. 그리고 오늘 좀 전에 발표됐던 내구재 주문 같은 경우도 전월 대비 해서 약간 서프라이즈가 나온 게, 큰 프로젝트는 물론 대선 후에 하겠지만 그래도 지금 재고가 너무 앵꼬가 나고 있으니까 여기서 주문이 들어가서 이게 생각보다 와이오와이도 구 점 그리고 전월 대비도 뭐 마이너스 영 줄 알았는데 영 점 오 뭐 이렇게 강하게 나오는 것도 나쁘진 않다. 그러면 본격적인 재고 축적이라는 것은 어 그래도 기업이 경기 침체 우려를 좀 덜어낸 다음에 본격적으로 재고를 쌓기 때문에 어 이 경기의 저점은 좀 통과 후에 진행된다고 생각을 해보면 본격적인 회복은 이제 내년 초 정도, 그때 되면 제, 예, 소진된 재고에 대한 새로운 신규 발주, 그리고 대선 때문에 미뤄왔던 그 발주가 그때 어, 시작이 되고, 이런 것들이 되면, 그리고 금리 인하가 이번에 됐잖아요. 그리고 앞으로 될 건데 그 효과가 몇 개월은 걸릴 거니까 연말부터 내년 초부터는 제조업 경기도 좀 돌아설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내년은 올해보다 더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조금 해보고 있는데, 어쨌든 경기 침체라는 거는 지금까지 놓고 보면 비빌 언덕이 없을 때, 예, 비빌 언덕이 없을 때 주로 오는 것이죠. 미국 같은 경우는 소비가 중요한데 소비를 지탱해주는 고용이 흔들리기 시작할 때, 때 재정정책을 쓰던 통화정책을 쓰던 어떻게든 이렇게 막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두 가지 정책을 쓸 수 없을 때, 아니면 코로나처럼 재정정책이나 이런 걸로 그 전염병을 막을 수 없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왔을 때나 이게 더 이상 약이 없을 때, 예, 약이 없을 때 오는 건데, 지금은 미국이 빅컷을 했지만 금리가 오 퍼센트예요. 그럼 재정정책은 뒤로 하더라도 통화정책에서는 상당한 카드를 갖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게 오히려 경기가 계속 더 둔화되고 침체에 가까워지면 정책 카드가 없을 때는 우르르 무너지지만 정책 카드가 있을 때는 정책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때문에 침체로 잘 진입이 안 돼요. 물론 너무 늦어가지고 약을 쓸 시간을 완전히 놓쳐버리면 이제 얘기가 복잡해지겠지만 현재는 그런 건 아니다. 어, 그래서 그 이 삼월 때도 연준이 계속 긴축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위기가 오니까 한쪽에서는 돈을 풀어서 통화정책으로 메웠잖아요. 그래서 별일 없이 지나갔고 오히려 그것 때문에 우리나라나 이차전지 이런 것들이 날아가기도 했고, 어, 그리고, 이, 그리고 이십이 년, 이십삼 년 통틀어 가지고 고금리 때문에 경기 침체 올 거라고 했는데 재정정책으로 다 막아버렸잖아요. 그러면 지금은 어떠냐? 정책 여력이 있죠. 재정정책을 둘째치더라도 통화정책이 현재 기준금리가 오 퍼센트고 실질금리가 그거보다, 어, 실질금리가 아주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쓸 카드가 많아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는 별로 침체로 갈, 걷잡을 수 없는, 그러니까 어떤 약도 듣지 않는 침체로 갈 가능성은 현재는 높지 않다. 예전에 그 슈팅 게임 이런 거 해보면 보통 하다가 안 되겠으면 빨리 판단해야 하는 게 뭐겠습니까? 빨리 폭탄을 쏴야죠. 어, 빨리 폭탄을 쏴야 됩니다. 그래서 폭탄이 여러 개 있을 때는, 어, 폭탄이 여러 개 있을 때는 잘 안 죽습니다. 근데 이제 폭탄을 다 소진하고 나서부터는 진짜, 어, 본 게임에 들어가는 것이죠. 물론 폭탄을 너무 아끼다가 이제 죽어버리면 그게 참 슬픈 일인데, 그 연준은 뒤늦게라도 쓸 수 있으니까 아직은 폭탄이 꽤 남아있다.
아, 아직 폭탄이 좀 남아 있어가지고 보스 한두 개는 어떻게든 넘길 수 있다 하는 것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폭탄을 소진하면서 경기를 살려내면 또 이제 아이템을 get하면 폭탄이 늘어나니까 지금 현재는 폭탄이 좀 많아서 지금 당장 경기 침체로 갈 가능성은 별로 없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